9월 1일 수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김혜정입니다. 8월과 9월의 날씨가 완전 다르죠. 9월이 시작되면서 지금 기온 19도로 아주 시원하고 선선한 날씨입니다. 강원 중남부에 오늘 호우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시간당 5에서 10mm 내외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5mm에서 40mm입니다. 최저기온은 15도, 최고기온은 26도 예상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강원 지역 전역을 고속도로, 고속철도망과 연결할 제5차 국도 국지도 건설 계획에 도내 7개 노선이 포함됐습니다. 원주 관련 사업인 국도 5호선 신림 제천 봉영 구간도 포함됐는데요. 원주 제천 도로건설 확장 소식 먼저 들어보고요. 또 강원도 대표 캐릭터인 범이고미가 2년 연속 문체부가 주관하는 우리 동네 캐릭터 대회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강원도 캐릭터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해 수상을 위한 주민들의 투표가 중요한데요. 리포터 코너에서 참여 방법 알아봅니다. 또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3호 강원 감영지 선화당이 국가지정문화재인 보물로 지정될 전망입니다. 강원 감영 선화당 보물 지정 추진 소식도 함께 전해보겠습니다. 9월 1일 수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치악산 명주사 고판화 박물관이 오늘부터 이달 30일까지 한 달간 명품 특별전 인쇄 문화의 꽃 고판화를 개최합니다. 그간 고판화 박물관이 선보였던 전시 중 가장 큰 규모의 전시회 장소는 원주 시립중앙도서관 1층 전시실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수백 년 역사의 고서, 곧 판목을 비롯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판화 명품 120여 점이 출품됩니다. 영월문화재단이 내달 8일까지 제1회 영월 문나이츠 페스티벌 공모사업을 진행합니다. 공모 분야는 연극과 무용, 음악, 미술 등 4개로 지원 자격은 사업자 등록증 또는 고유 번호 등으로 설립 여부 확인이 가능한 지역 소재 전문 예술단체와 전문 예술가입니다. 평창군은 지역 내 농지의 효율적인 관리와 농지법 질서를 정립하기 위해 오는 11월 말까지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추진하고 위반 사례에 대해 행정조치키로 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최근 10년 이내에 신규 취득한 관내 거주자 소유의 논과 밭, 과수원 등 농지와 농업법인이 소유한 농지의 농업 경영 현황에 대해 중점적으로 이뤄집니다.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네, 강원 지역 전역을 고속도로 또 고속철도망과 연결할 모세혈관 교통망 계획인 제5차 국도 국지도 건설 계획에 도내 7개 노선이 포함됐고요. 이 중 인제 원주 2개 노선이 예타를 통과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강원일보 최기영 기자 연결해서 얘기를 좀 듣겠습니다. 최기영 기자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최근 국토부가 추진한 제5차 국도 국지도 5개년 계획에 도내 7개 노선이 포함됐고 이 중에 2개 노선이 기획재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다고 하는데, 먼저 제5차 국도 국지도 5개년 계획, 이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먼저 말씀을 좀 듣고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5차 국도 국지도 건설 계획은 2021년부터 2025년까지 5년간 전국의 시군 간, 지역 간을 연결하는 연결망인 국도와 국가 지원 지방도 건설을 위한 정부의 종합적인 로드맵입니다. 강원도는 2019년에 이 계획에 반영하기 위한 강원 지역 18개 시군의 50개 노선을 발굴을 해서 국토교통부와 기획재정부에 건의를 했고요. 기재부는 지난해 1월 이 50개 노선 중에 사업성을 검증해 볼 필요가 있다 고 판단한 21개 노선을 선별해서 이 중에서도 총사업비가 500억 이상인 17개 노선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예비 타당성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리고 1년 7개월간의 현장 실사, 경제성, 정책성 평가 등을 거쳐서 지난 8월 24일에 강원 지역 7개 반영 노선을 발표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18개 시군 총 50개 노선 중에서 7개 노선이 이제 국도 국지도 건설 계획에 포함됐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이 중에 또 2개 노선은 예타를 통과했다고 했는데 도내 7개 노선과 또 예타를 통과한 2개 노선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 주실까요?
네. 앞서 말씀하셨듯이 인제 상남 기린 2차로 개량 사업, 그리고 원주 신림 제천 봉양 4차로 확장 사업이 종합평가에서 0.5 이상으로 사업성이 있다고 평가돼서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원주 신림 제천 봉양 4차로 확장 사업의 경우에는 통행량이 원체 많아서 좀 이제 경제성 측면을 무난히 충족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고요. 원주와 충북 북부 지역의 접근성을 대폭 개선해 줄 것이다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제 상남 기린 11.4km 구간은 당초에는 이제 서울 양양고속도로 인제 IC에서 앞으로 개통될 춘천 속초 원통역까지, 인제역 원통역까지 28.6km를 4차로로 신설하는 사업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사업비가 7,300억이 넘는 초대형 사업이라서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에 따라서 사업비를 1,615억 원으로 대폭 감소해서 이번에 예타를 통과했고요. 이외에도 철원 6단 4곡 구간, 정선 임계 강릉 왕산 구간, 그리고 평창 노동 홍천 자운 구간, 그리고 평창 진부 강릉 연곡 구간, 그리고 영월 주천 판운 간 5개 구간의 2차로 개량 사업은 예타는 통과하지 못했지만 전체 구간의 50% 이상이 지금 노후화돼서 교통사고 위험이 매우 높다, 개량이 시급하다 이렇게 분석돼서 국지도 건설 계획에 포함이 됐습니다.
네. 그럼 원주 노선은 구체적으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몇 킬로나 되는 구간이죠?
원주 구간이요.
네.
잠시만요.
원주가 이제 신림 제천 봉양 구간이라고 앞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4차로 확장 사업이고요.
네.
10.67km를 연결하는 사업입니다. 사업비는 1,798억 원이 투입이 돼서 예타를 통과한 노선 중에 강원도에서 이제 평창 진부 강릉 연곡 구간을 제외하면 가장 사업비가 큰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1,798억 원요?
네.
상당하나요? 그럼 예산은 어떻게 지금 반영이 돼 있는 상황입니까?
제 국토 국지도 계획에 반영된 7개 노선의 연장을 모두 합하면 이제 65.8km 정도 되고요.
네.
예타 대상에 선정됐던 강원도의 17개 노선의 총 사업비가 약 2조 2,600억 원이었는데 이번에 확정된 7개 노선의 총 사업비는 1조 500억 정도입니다.
네.
앞으로 이제 예산이 순차적으로 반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원주 그러니까 이제 제천까지 예타 통과된 상황인데, 자, 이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됐다는 것은 곧 사업이 착수된다는 얘기죠? 그럼 언제 공사가 시작될까요?
네. 예타 통과한 2개 노선 외에 또 이제 위험도가 높은 구간으로 분석된 5개 구간도 모두 예타를 통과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SOC 사업의 가장 큰 관문이 사실 예타 통과인데 7개 노선은 모든 행정 절차를 마쳤고요.
네.
예, 즉시 추진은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국가 재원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정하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우선순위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향후 5년 내에 착공은 모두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됐어도 바로 공사가 착수되는 건 아니군요.
네네.
네. 자, 철도망의 경우 전국 44개 사업 중 도내 이제 4개 노선이 포함됐고, 이번 국도 국지도의 경우 제시된 도내 17개 노선 중에서 이제 7개 노선이 포함이 됐습니다.
특히나 봉양 신림 구간은 원주에서 단양 구간의 국도 5호선 중 유일하게 미착수 구간이라고 하는데 강원 교통 인프라 구축에 아쉬운 점 또 문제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지적할 수 있을까요?
네. 4차 국가철도망 계획이나 이제 국도 국지도 계획 모두 그래도 그나마 이제 선방은 했다, 비교적 선방했다는 평가가 나오곤 있지만 뭐 여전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네.
원주의 예를 들면 이번 국도 국지도 계획에 신림 제천 봉양 구간이 통과했지만 애초에 원주 지역만 해도 4개 노선이 건의가 됐습니다.
네.
이제 원주 속초 횡성을 연결하는 구간, 그리고 문막 흥업 구간, 그리고 흥업 지정 구간 총 4개 노선을 건의했지만 1개 구간만이 정부 계획에 반영되는데 그쳤고요. 특히 이제 원주와 횡성을 잇는 구간, 그리고 원주와 문막을 잇는 구간이 이제 출퇴근 시간대 극심한 지정체 현상을 빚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또 인제 상남 기린 구간 역시 앞서 말씀드렸듯이 당초에는 인제 IC와 인제역, 인제 IC와 인제읍, 그리고 원통의 인제역을 연결하는 노선인데 이제 반 정도밖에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미반영된 노선은 제6차 국도 국지도 건설계획 반영을 노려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실제 개통까지는 10년, 15년 이상 기다려야 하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네. 신림 봉양 예타 통관 이 노선은 워낙 교통량이 또 많은 구간이기도 하죠. 이 제5차 국도 국지도 계획에 포함된 경우 강원도 교통 인프라 확충에도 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지역 경제 파급 효과 상당할 것으로 보이는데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최근 그리고 또 앞으로 이제 국도 국지도의 계획의 트렌드는 이제 국토의 대동맥으로 볼 수 있는 고속도로 그리고 고속철도를 실제 주민 생활권과 연결하는 어떤 모세혈관의 역할에 굉장히 정부에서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향후 강릉선 KTX 그리고 춘천 속초 동서고속철도 그리고 향후에 이제 제천 영월 삼척 강원 남부의 고속도로 등의 효과를 좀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국토국지도 계획에 반영된 사업의 중요도 그리고 지역에 미치는 파급 효과들은 앞으로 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빨리 착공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예. 자, 강원도가 건의한 21개 노선 중에 이제 사업비가 500억 이상인 예타 대상 17개 노선의 반영 여부는 이제 25일 결정이 됐고 또 500억 원 미만 4개 노선은 추후 국토교통부가 반영 여부를 검토해서 최종 확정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 그렇다면 국도 국지도 구축까지 어떤 과정이 좀 남아 있습니까?
네. 예타 통과 노선을 포함해서 국토국지도 계획 반영 사업의 90%는 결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 계획이 확정된 것은 아니고요. 강원도의 21개 노선 중에 사업비가 500억 미만이었던 4개 사업, 화천 3일 사창 간 구간이고요. 춘천 5탄 구간, 홍천 장평, 그리고 영월의 주천 한반도 간 구간이 있는데요. 예, 영월 주천 한반도 구간이 한 439억 원 정도로 가장 규모가 큽니다. 이 4개 노선은 아직 반영 여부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이 4개 중에 한 2개 정도는 들어가지 않겠나, 뭐 강원도에서 이제 기대는 하고 있는데, 이들 4개 노선 중에 추가 반영할 사업들을 거쳐서 9월 중에 국토부가 최종 발표에 고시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들 노선에 대해서 사업을 어떤 것을 먼저 착수할 것인가 우선순위를 또 정하는 과정을 거쳐서 향후 5년 동안 순차적으로 착공에 들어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예, 나머지 노선도 빨리 결정돼서 강원도 내 도로교통이 좀 원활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강원일보 최기영 기자였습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지금 시각 8시 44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 강원도 대표 캐릭터인 범이고미가 2년 연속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우리 동네 캐릭터 대상에서 본선에 진출해 심사 중입니다. 최종 수상을 위해서는 또 주민들의 투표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투표 참여 방법 또 어떻게 또 진행되는지 추인의 리포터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강원도 캐릭터인 범이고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우리 동네 캐릭터는 지역과 공공 캐릭터의 통합 브랜드인데요. 지역의 정책, 관광, 축제 등을 친근하고 재밌게 알리기 위해 활동하고 있는 지역의 공공 캐릭터들입니다. 국민들의 관심과 애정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캐릭터들이 더 친근하게 알려지는 게 필요한데요. 우리 동네 캐릭터 대회는 캐릭터를 지역 너머 국민들에게 알리고 캐릭터를 통해 지역 상품을 효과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 지역 공공 캐릭터 선발대회인 우리 동네 캐릭터 대상은요, 8월과 9월에 거쳐 예선과 본선을 치르고 9월에 시상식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 전국민 캐릭터 대회에 2년 연속 강원도 캐릭터인 보미고미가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작년에는 대회에서 신인상을 수상했고 올해는 3위로 본선에 진출해 현재 투표 진행 중인데요. 좋은 성과를 위해서는 도민들의 투표 참여가 중요합니다. 최종 평가는 전문가 평가와 투표 결과로 시상을 하는데요. 평창올림픽 마스코트였던 수호랑 반디를 똑 닮은 이 보미고미는 수호랑 반디의 2세로 특별한 탄생 비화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범이고미 캐릭터에 관해서 강원도 우영석 대변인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범이와 고미의 이제 탄생 스토리가 단군 신화를 모티브로 이제 삼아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쉽게 이제 다가갈 수 있었고, 무엇보다 이제 귀엽고 깜찍한 매력의 외모가 그 비결이 이제 아닌가 합니다. 저희는 이제 그동안 범이 고미를 주인공으로 하는 영상과 애니메이션을 지속적으로 이제 제작해서 유튜브라든지 SNS, TV 광고 등 다양한 홍보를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관심 또 사랑을 이제 얻고자 노력한 결과 이번에도 또 본선에 아주 우수하게 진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범이 고미 캐릭터는 강원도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강원도는 2018 평창올림픽 마스코트였던 수호랑 반다비 캐릭터를 강원도 캐릭터로 활용하려고 했습니다. 이미 많은 언론 노출과 다양한 홍보를 거쳐서 반디 캐릭터의 인기가 높았기 때문인데요. IOC는 올림픽 캐릭터를 상업적으로는 이용할 수 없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강원도는 올림픽의 문화유산을 계승하면서도 캐릭터의 귀엽고 단순한 이미지를 강조한 범이고미 캐릭터를 탄생시켰는데요. 이 범이고미 캐릭터는 현재 5,000표 넘게 득표했습니다. 득표해서 본선에 진출했는데 현재 진행 중인 본선 투표에서는 3,000건이 넘는 투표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범이고미 디자인 지원 개발의 공모 사업에도 도내 업체의 참여 문의와 캐릭터 상품에 대한 구매 요청이 계속 이어지면서 높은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데요. 범이고미 캐릭터는 이렇게 다양한 방면에서 강원도 홍보에 활용될 계획입니다. 강원도청 우영석 대변인 이야기 이어듣겠습니다.
우선은 캐릭터를 활용해가지고 홍보 영상을 이제 지속적으로 제작하고요. 또 다양한 캐릭터 상품과 이제 디자인 등을 좀 개발해서 우리 도내 기업들이 캐릭터 디자인을 무료로 사용해서 디자인 부분에 대한 경쟁력을 좀 갖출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끝으로 마무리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번 범이고미 캐릭터의 어떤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 동네 캐릭터 이 수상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라이징상이라서 신상을 수상했지만 올해는 좀 욕심을 내봅니다. 대상을 좀 수상할 수 있도록 9월 6일까지 진행됩니다. 이 본선 투표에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을 드립니다.
네. 자, 캐릭터 대회 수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번 우리 동네 캐릭터에서 대상을 수상하면 그 자체로도 캐릭터 브랜드 가치가 높아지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이 외에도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 강원도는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투표 참여를 높이기 위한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투표에 참여한 도민들을 대상으로 범이고미를 소재로 한 등쿠션, 인형, 바디필로우, 수면안대 등 다양한 경품을 준비했습니다. 또 인터넷, 라디오 배너 광고를 통해서 투표율을 높이기 위해 적극 힘쓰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캐릭터 대회를 계기로 범이고미 캐릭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사랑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캐릭터를 통해 강원도 관광 홍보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함께하는 모습도 기대해봅니다.
네. 자, 범이고미 캐릭터로 좋은 반응을 내고 있는 만큼 끝까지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통해서 좋은 본상에서 대상까지 좀 기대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추인혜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 원주시는 강원 가명 선화당을 보물급으로 승격시키기 위해서 올 3월 문화재청에 신청서를 제출했고 지난달 24일 이 강원 가명 선화당 보물 지정을 위한 현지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원주시 역사박물관의 박광식 학예연구사 연결해서 얘기 좀 나눠봅니다. 박광식 연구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박광식입니다.
자, 강원 가명 이 선화당이 보물로 추진 중이라고 하는데 좀 어떻게 좀 시작이 됐습니까?
네네. 강원 가명 선화당에 대한 국가지정문화재 보물 승격에 대해서는 몇 년 전부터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꾸준히 지정 준비를 해왔고, 선화당은 그 조선시대 관찰사가 업무를 보던 곳입니다. 조선시대 팔도제가 시행되면서 가명이 설치되었는데요. 강원 가명은 1395년 원주에 설치된 이래로 한 번도 자리를 옮기지 않고 한 자리를 지킨 유일한 사례입니다. 조선시대 부목군현 지방행정체제의 핵심이 되는 공간이었고요. 임금이 계신 서울에 궁궐이 있었던 것처럼 왕을 대신해 지방에 가명을 설치해서 왕의 덕으로서 정치를 실현한다는 것이 조선의 통치 이념이었습니다. 때문에 가명은 조선을 대표하는 관아 건물이면서 아주 그 당시에 중요도가 굉장히 높았던 건물이었고요. 현재까지 조선시대 가명의 전형을 가장 잘 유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고장 원주의 강원가명, 그리고 그 대표적인 건물이 바로 선화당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물급으로 승격시키기 위해서 많은 애를 쓰고 계신데 임진왜란 때 이제 소실된 것을 1667년에 이제 다시 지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강원 가명 어떤 가치와 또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네네. 가명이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왕을 대신해서 지방에 파견되는 관찰사가 그 왕의 덕치로서 이제 정치를 해나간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공간입니다. 때문에 강원 가명이 지니고 있는 역사적 의미는 상당히 크다 하겠고요. 각 도에 설치된 가명에서는 관찰사가 지금으로 말하면 뭐 행정이라든가 군사, 재판, 출판, 경제, 수치, 뭐 지금으로 말하면 그 한국은행이 갖고 있는 화폐 발행, 뭐 교육부의 교육기능 이런 다양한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때문에 지방행정, 지금의 지방행정 의미를 뛰어넘는 아주 광범위한 업무를 수행하였기 때문에 강원 가명에 대한 위상은 당시 굉장히 컸으며 강원도의 수부도시인 원주 또한 그 위상이 상당히 지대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강원도 내 현재 이 국가문화재 지정으로 돼 있는 것은 얼마나 있습니까?
강원도에는 국보가 한 12건이고요.
네.
보물이 한 83건 정도 되고요. 약 200여 점의 국가지정문화재와 480여 점의 강원도 지정문화재가 있습니다. 이 중에 원주에는 한 80여 점의 국가와 강원도 지방 지정문화재가 있는데요. 문화재 관리는 그 수만큼이나 아주 다양한 성격과 개별 개별 문화재 모두가 소중한 역사적 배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세심한 노력과 관심 그리고 애정이 필요한 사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선화당이 이제 보물로 지정이 되면 강원도에는 보물 이제 83개에서 84개가 되는 거군요.
네네, 맞습니다.
예.
네.
우리가 이제 강원 가명하면은 조선을 대표하는 관아 건물 이렇게 알고 있는데 선화당은 조선시대 때 그럼 어떤 업무를 수행하던 공간이었을까요?
네네. 그러니까 선화당은 이제 강원 가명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 되는 궁궐로 말하면 뭐 근정전에 해당이 될 수 있겠는데요. 가장 주요 건물로 이제 선화당과 객사가 있었는데, 선화당은 그 각 도에 설치되었던 지금으로 말하면 도청에 대응되는 가명의 중심 건물입니다.
그래서 선화당은 임금의 덕을 백성에게 펼쳐 어진 정치를 한다는 의미를 그 이름 자체에서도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행정, 사법, 군사, 조세, 군자, 교육이라든가 이런 총괄적인 업무를 관찰사가 보는, 그러니까 관찰사의 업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가명의 중심 지역에 위치하였던 정치의 권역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정치의 권역 뒤쪽에는 후원 권역이 있어서 풍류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이 강원 가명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이렇게 마련되어 있었다는 아주 특징적인 건축 배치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지난달에 문화재청에 신청서를 제출했고 지금 보물 지정을 위한 현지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들었는데요. 언제까지 진행이 되고 언제면 이 결과를 좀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네네네. 저희가 대략적으로 예상하는 거는 올 안에 이제 한 현지 조사를 했으니까 문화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올 안에 문화재 지정 절차를 마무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원주시는 그 2021년 3월에 그 강원도, 지금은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3호로 지정되어 있거든요.
네.
선화당이. 그래서 국가 지정에 대한 보물 승격을 신청하였고요. 현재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가명 선화당은 원주의 강원 가명 선화당하고 경상, 대구에 있는 경상 가명 선화당, 그리고 공주에 있는 충청 가명 선화당, 요 세 개가 전부입니다. 근데 대구와 공주의 선화당은 원 위치가 아니거나 축소되어서 복원된 형태입니다.
네.
그래서 원주의 강원 가명만이 조선시대 가명으로서 한 번도 500년 동안 이전하지 않고 원 자리에서 가장 잘 보존된 전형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보물 가치가 가장 높다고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현지 조사가 이루어져서 보물로 지정이 되면은 어떤 변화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예. 네. 저희가 지금 이제 보물로 지정이 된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조선시대 500년을 대표하는 관아 건물로서 가장 위상이 드높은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조선시대 왕실을 대표하는 건물이 궁궐이었다면 지방행정체제의 가장 중심이 되는 건물이 바로 가명 건물이었거든요. 근데 그 가명 건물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건물이 선화당이었는데 그 핵심적인 선화당 건물이 원주에 잘 남아 있었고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원주의 어떻게 보면은 역사적인 위상도 함께 올라갈 뿐더러 관광적인 아주 중요한 콘텐츠를 또 하나 확보한다는데 아주 큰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예, 보물 가치가 높은 만큼 이번에 강원 가명의 선화당 꼭 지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예.
함께 기원해 보겠고요.
네.
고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원주시 역사박물관 박광식 학예연구사였습니다. 9월 1일 수요일에 전해드린 KBS 원주방송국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비가 내립니다. 운전 안전하게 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